안녕하세요. 삼백주식티비입니다. 어, 오늘장 관심 종목들 어, 어떤 흐름을 보였는지 리뷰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장 초반에 이제 경보제약이라는 종목에 집중해서 살펴보았고요. 어, 매매 영상 어, 갈, 간단하게 한번 보도록 하시겠습니다. 우선 삼 분봉 첫 봉에 이제 눌리고 나서 이제 꼬리를 달고 시초가를 회복하려는 흐름이 보여서 매수 대기를 하고 있는 상태이고요. 만 오천구백 원을 뚫을 때 이제 같이 진입하려고 이제 하고 있습니다. 네, 여기서 만 오천구백오십 원에 이제 체결이 되었고요. 일단 만 육천이백 원 그 부근에 이제 매물대가 상당히 이제 많죠. 만 육천백 원대까지 이제 뚫었는데, 어, 여기서 이제 백오십 원의 물량이 계속 쌓이고, 어, 이제 저항이 만만치 않은 거를 보고 일단 만 육천백 원에 이제 수익을 실현하는 모습입니다. 진짜 짧게 한 영 점 오 퍼센트 정도 먹었는데, 어, 뭐 아쉽지만 그리고 나서 매도 후에 주식이 주가가 쫙 빠졌기 때문에 잘 판 것 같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장중에 이제 또 좋은 매수 자리가 있었는데요. 한번 살펴보면, 어, 이게 장 초반에 고점을 형성하고 이렇게 반원 형태로 조정을 받다가 이 빨간 선이 시초가인데 시초가를 회복하고 회복하는 척 하다가 다시 밀리고 그리고 나서 시초가 아래에서 이렇게 주가가 움직이고 있는데요. 이 자리가 이제 중요한 자리가 되겠습니다. 왜냐하면 이 하락 추세선, 그리고 여기 전고점, 그리고 시초가, 이게 모두 저항이 밀집되어 있는 자리인데, 어, 이 자리에서 돌파를 해줄 때 따라가는, 따라가게 되면은 또 이제 수익이 이제 잘 발생하기, 발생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바로 이 봉에서 대량 거래가 실리면서 어, 장대 양봉이 나오죠. 이때 만, 보고 있었다면 만 육천백 원에 이제 따라 들어가게 되면은 일단 뭐 짧게는 이 자리에서 한 오 퍼센트 정도 이제 수익이 날 수 있는 자리고, 이 이후에, 어, 흐름은 여기서부터 상승 조정 상승 조정 상승, 이런 상승 삼 파로 이제 더 상승 추세를 이어가게 됩니다.
이것과 유사하게 오늘 덕성우 종목에서 거의 똑같은 패턴으로 이러한 자리가 나왔습니다. 이 자리죠. 똑같이 장초반 고점을 형성하고 이렇게 둥글게 눌렸다가 시초가를 터치하고 다시 살짝 눌렸다가 이 다시 시가 아래에서 움직이고 있는데요. 이 자리 역시 하락 추세선과 전고점 그리고 시가 이 자리가 밀집해 있고 여기를 바로 이게 돌파를 하는 움직임이 보여서 이 종목은 오늘 같이 저는 매매를 했는데 다음 봉에 고가가 사 점 구칠 퍼센트가 나오죠. 이 자리에서 수익 실현할 수 있는 기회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흐름을 보면은 어, 유사하게 상승 이후 조정받고 다시 상승하는 이런 형태로 움직였습니다. 이런 패턴이 종종 나오기 때문에 어, 잘 보시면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음, 지금 관심 종목으로 함께 보고 있는 한송네오텍이라는 것도 이제 일봉상 이런 패턴을 그리고 있는데요. 어, 여기서 고점을 만들고 이렇게 조정을 받다가 다시 어느 정도 회복을 하고 다시 조정을 받고 어, 이날 대량 거래가 실리면서 상한가, 상한가가 이제 대량 거래가 실리면서 이제 상한가가 나오면서 여기를 돌파하죠. 그리고 나서 지금 여기 지지받는 흐름이기 때문에 어, 잘 지켜봐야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어, 고바이오랩. 아, 이게 좀 시세가 나오기를 기대했는데 고가가 사 퍼센트로 어, 좀 약한 흐름이었습니다. 이 종목도 이제 매매 영상이 있는데 한번 같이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일단 삼 분봉에서 첫 봉에서 양봉이 나오고 어, 그리고 나모, 그 다음 봉에서 음봉, 그리고 또 음봉. 그런데 이 다음 봉에서 양봉으로 시초가를 회복하려는 움직임이 보여서 어, 이제 따라 들어가려고 하고 사만 삼천 원, 사만 삼천오십 원에 이제 매수가 되었네요. 이제 바랬던 점은 시초가를 회복하면서 어, 강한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거래가 좀 실리기를 바랬는데, 보시면은 뭐 호가도 굉장히 얇고 이 전날 이쪽 거래량에 비해서 어, 너무 거래가 없죠. 장 초반임에도 불구하고. 그래서 아, 일단 좀 방망이를 짧게 어, 가져가야겠다는 생각으로 대응을 했던 것 같습니다. 한번 호가창 지켜보시죠.
어, 여기서 일단 중요한 게 삼 분봉이 이번 삼 분봉에서 시가에 안착하는 게 중요한데 이제 안착을 했죠. 아, 근데 이제 여기서부터 좀 약간 단주 비슷하게 한 주씩 매수하는, 어, 이런 형태가 나와서, 어, 흐름이 그렇게 좋지 않다고 이렇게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거래량에 비해서, 어, 일단 위쪽에, 어, 매도 물량이, 어, 조금 많다고 생각이, 어, 들죠. 어쨌든 거래량이 지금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 그래서 일단 여기서 절반 정도 이익을 실현, 실현 그냥 뭐 짧게 그냥 절반 정도 물량을 줄이고 이제 절반만 가져가고 있습니다. 어, 매수가 조금, 음, 들어오긴 하는데요.
일단 이 사만 사천 원 부근에 저는 매물대가 어 뭐 많다고 생각해서 어 이제 매도 물량이 나오면은 그냥 바로 정리하려고 어 대기 중에 있습니다. 어 여기서 물량이 나오면서 같이 매도하는 모습입니다. 역시 짧게 수익 실현하는 모습이고요. 추가적으로 이제 한 번 더 어, 매수에 참여하게 되는데요. 어, 다시 아까 그 매도 후에 이제 다시 많이 밀렸죠. 시초가 아래까지 밀렸다가 다시 시초가를 회복하고 눌렸다가 돌파하는 흐름에서 이제 따라가는 따라, 따라잡는 모습입니다. 여기서는 이제 가, 거래가 좀, 어, 거래량이 좀 더 터지죠. 근데 또 올라가다가 이제 매수세가 좀 주춤하고 또 위에 물량 또 쌓이고 이런 흐름 보면서 아, 이, 오늘은 이 종목이 가기 힘들겠구나, 어, 그런 생각을 어, 하게 됩니다. 사만 사천오백 원 또 저항받죠. 일단 절반 매도하고 사만 사천오백 원 부근에서 또 물량 쌓이고 매도 물량 나오고 이런 흐름이 나와서 일단 정리하게 되는 모습입니다. 네, 일단 오늘은 매매를 이렇게 했고요. 그리고 다음 관심, 관심 종목이었던 종근당바이오, 어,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어, 장 초반에 이제 눌릴 때 이제 일 분, 일 분봉으로 이제 매수할 수 있는 기회가 있었는데, 저는 경보, 경보제약에 집중하느냐고 이 타이밍을 이제 잡지를 못했습니다. 일 분봉상 이제 장 초반에 시가가 이 점 이삼 퍼센트 뜨죠. 시간에서는 거의 강보합 수준이었는데 시가가 조금 더 뜨고, 어 이제 아래 살짝 밀렸다가 아래꼬를 달고 이제 바로 이제 시가를 회복하면서 급등하는 모습입니다. 거의 육 퍼센트 어, 나오는 모습인데 좀 이 종목은 아쉬웠던 종목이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엘앤에프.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어, 어저께 말씀드렸다시피 패턴이 좀 어렵고 매수, 매수했을 때 좀 버티기가 힘들다고 말씀드렸었는데, 장 초반에 시가는 좀 많이 떴어요. 이 점 칠구 퍼센트 뜨고, 근데 첫 삼 분봉이 대량, 여기 보면 대량 거래가 실리면서 이제 음봉이 나왔죠. 그리고 나서 이제 이 부분을 어, 회복하는 흐름이 안 나왔고, 장 후반에는 좀 올라왔지만 딱히 매매할 수 있는 자리는 나오지 않아서 이 종목은 그냥 구경만 했던 것 같습니다. 어, 이상으로 어, 오늘 장 대응 영상을 어, 마치도록 하겠, 하겠습니다. 조금 이따가 관심 종목, 내일장 관심 종목도 같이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